짐을 많이 싸갖고 나오셨습니다.
네. 네, 좀 미끄럽네요. 책상에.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네, 박수 쳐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의 언론 자유와 민주주의의 뿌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초선 의원으로서 매우 중요한 주제로 이렇게 토론에 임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공영방송을 정권이 아니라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겠다고 하는 방송 3법에 대해서 이렇게 반대 의견이 있고 또 제가 찬성 토론을 지리하게 해야 되는 상황이 안타깝고 답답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단 하나가 아닙니다. 법률을 넘어서는 그 이상의 가치를 그리고 철학을 또 우리가 지켜내야 할 민주공화국의 헌정 질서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자원 하나 없이 오직 인재의 힘만으로 그리고 교육의 힘만으로 세계적인 선진국으로 올라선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상당수 퇴장을 하셨군요. 네, 자, 최형두 의원님께서 앞선 반대 토론을 해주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13시간이 넘는 오랜 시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신문 기자로 워싱턴 특파원으로 활동을 하셨는데 방송의 경험이 없고 방송 기자로 활동을 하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방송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한 지식과 경험 또 생각을 가지고 계신 듯합니다.
깊은 고민을 통해서 다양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동의할 수 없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하나하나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8년 동안 방송 기자와 뉴스 앵커, 도쿄 특파원으로 언론인 생활을 했습니다. 신문 기자로서도 활동을 했습니다. 28년 기자 생활을 하는 기간에 22년 동안은 기자 취재를 하면서도 뉴스 앵커로 또 우리 국민들에게 뉴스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방송의 메커니즘, 또 뉴스가 제작되고 전달되는 과정에서 권력과 정치권으로부터 또 자본으로부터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압력에 시달리고 또 외풍에 휘말릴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최형두 의원께서는 끊임없이 노조를 적대시하는 발언을 계속하셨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노조 위원장 출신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이렇게 노조에 대해서 적대시하는 발언들을 이어가실 수 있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노영방송이 우려된다고 주장을 하고 계시는데 결코 방송 3법이 개정되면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을 제가 하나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형두 의원께서는 BBC 예를 들면서 BBC 방송이 글로벌 표준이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필리버스터를 할 때뿐만 아니라 과방위 상임위 전체 회의가 열릴 때에도 계속해서 BBC의 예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기존 방송 3법이 글로벌 표준에 가깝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글로벌 표준에 가까운 방송법을 가지고 있었던 대한민국에서 그렇다고 한다면 지난 3년 동안 윤석열 정권 기간에 왜 그렇게 수많은 방송 탄압과 언론 장악 시도가 있었고 또 언론을 장악했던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단 말입니까? 글로벌 표준이 돼 있는 방송법을 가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국민의힘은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했다는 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방송을 장악하고 언론을 탄압하는 동안에 국민의힘 의원들은 뭘 하다가 이제 와서 글로벌 표준인 방송 3법을 유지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본인이 인정하신 것처럼 과방위 법률심사 소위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적극적으로 대안을 제시한다거나 또 방송법을 대표 발의하지도 않으시고 이제 와서 방송 3법을 반대하신다고 주장하니 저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방송사 안에서 특히 MBC 그리고 KBS도 예외가 아닙니다만 동료 기자와 선후배들 사이에 끊임없이 반목하고 갈등하는 현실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얘기하시면서 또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들도 많이 하셨습니다. 복수극이 진행되고 있고 반대 세력에 서서 끊임없이 다투고 있다, 보복이 진행되고 있다. 그런 현실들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안타깝습니다. 저도 31년 전인 1994년 광주 MBC에서 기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에도 MBC 사장을 몰아내기 위해서, 때로는 쫓아내기 위해서 노조 차원에서 집단 행동에 나섰던 기억이 있고 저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때도 역시 정권이 내려보낸 낙하산 사장이 문제였습니다. 그런 낙하산 인사가 계속되고 있고 낙하산 사장을 내려보내고 경영진을 또 자기 사람들에게 맡기게 되면서 방송을 장악했던 일들이 끊임없이 반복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 낙하산 인사와 또 여러 가지의 보복이라든지 복수극들을 멈추기 위해서 방송 3법을 개정할 필요가 있다고 우리 민주당은 판단한 것 아니겠습니까?